만 14세 정도, 대략 이제 중학교 2, 3학년 정도 때부터 하기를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어느 정도 조직이 안정화되는 시기까지가 보통 루틴 한 달 정도로 말씀드리는데요. 실밥을 뽑은 다음에 하루 이틀 정도 있다가는 가벼운 세안이나 화장 이런 것들은 가능은 하신데, 안녕하세요. 에이비성형외과 박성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곧 수능 시험이 끝나고 겨울방학이 되면 학생분들이 눈성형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찾아와 주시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눈 쪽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만 14세 정도, 대략 이제 중학교 2, 3학년 정도 때부터 하기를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물론 이제 성장 상태와 발육 상태가 조금 더 다르긴 해서 좀 더 간혹 어린 분들도 눈 수술을 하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얼굴뼈 쪽에 이제 성장과 발달이 끝난 시점에 하는 게 좋기 때문에 물론 코와 조금 다르지만 눈성형 같은 경우는 대략 그 정도. 보통 그때부터 조금 본인들의 이제 얼굴이나 미적에 대해 조금 더 관심을 갖게 되는 시기인 것 같아요. 정말로 크게 상관없습니다. 요새야 여름이라고 계속 땡볕에 있는 것도 아니고 수술할 때 그런 곳에서 수술하는 것도 절대 아니기 때문에 사실 그 시기는 정말 크게 정말 상관없고요. 대신에 이제 추후 관리, 수술 후의 관리 같은 측면에서 이제 쾌적한 환경에서 경과나 그런 것들을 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환자분의 눈 상태, 수술하게 되는 라인의 높이 이런 것들에 따라 너무 다르고요. 사실 남성분들이나 정말 인라인 같은 낮은 라인을 수술하신 여성분들은 정말 한 2주만 돼도 거의 티 안 나는 경우도 있고요. 하지만 좀 높은 라인에 피부 상태가 두껍거나 이런 분들은 3, 4주 정도까지 약간의 붓기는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모든 수술은 한 달 정도까지는 조금 그런 것들이 있고 높이에 따라 좀 더 지속되거나 조금 더 빨리 빠질 수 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것을 가장 이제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자연유착은 비슷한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원장님들마다 병원마다 수술 방법은 다르겠지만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쌍꺼풀 라인에 구멍을 조금씩 몇 개 만들어서요. 그 구멍으로 이제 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눈을 뜰 때 유착을 만들어줘서 그 라인으로 이제 어쨌든 쌍꺼풀 라인이 생기게 하는 방법으로 대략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절개 방법은 마찬가지로 우리가 원하는 쌍꺼풀 라인으로 일직선으로 절개창이 들어가고요. 절개창이 크기 때문에 우리가 그쪽에서 뭔가 더 많은 조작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피부가 너무 처지신 분들은 피부를 조금 절제할 수도 있고 근육이나 안쪽에 도톰한 지방들을 정리할 수도 있겠고요. 비절개 자연유착으로도 가능하지만 우리가 아시다시피 눈매 교정이라고 하는 눈 뜨는 힘을 강화하는 수술 방법인데 절개법을 통해서 좀 더 확실하게 좀 더 심한 안검하수나 눈 뜨는 힘이 약하신 분들은 그런 식으로 같이 수술을 할 수 있다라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릴 때라고 무조건 풀리는 건 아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환자분의 눈 상태랑 원하고자 하는 높이나 변화하고자 하는 느낌을 보고 좀 적절한 방법으로 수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피부가 얇거나 눈 라인이 잘 잡히신 분들은 비절개로도 충분히 수술이 가능하고, 거기에 만약에 눈 뜨는 힘이 약하면 비절개 방법에서 눈매 교정을 살짝 잡아주는, 쌍꺼풀이 풀리지 않을 정도로만 해주면 되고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너무 눈 자체가 피부도 두껍고 눈뜨는 힘도 약하신 분들은 절개법을 통해서 쌍꺼풀이 잘 유지될 수 있는 그런 수술 방법들을 같이 해야 덜 풀리고 좀 더 유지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향이 있습니다. 이게 보통 이제 어리신 분들이 쌍태 쌍액을 많이 하시잖아요. 수술할 시기쯤에 저희한테 상담을 받으러 오시면 아무래도 피부 자체가 좀 늘어져 있거나 우리가 피부 염증처럼 약간 오돌토돌한 느낌이 있어요. 비절개로도 가능한 부분이 그런 피부 덮임이나 이런 딱딱한 피부 때문에 라인이 이쁘게 나오지 않아서 절개법을 해야 되는 경우도 정말 많이 보거든요. 물론 이제 그런 것들을 활용하실 수는 있겠지만 너무 과하게 아까 같은 그런 피부 쪽에 문제가 생기면은 조금 더 다른 방법으로 수술할 수 있기 때문에 오셔서 한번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모든 수술은 수술 후에 최대한 안 만지고 어느 정도 조직이 안정화되는 시기까지가 보통 루틴 한 달 정도로 말씀드리는데요. 눈수술은 뭐 조금 더 간단하거나 이제 다운타임이 적은 경우에는 실밥을 뽑은 다음에 하루 이틀 정도 있다가는 가벼운 세안이나 화장 뭐 이런 것들은 가능은 하신데, 이제 렌즈도 마찬가지로 사실 눈이 너무 안 보이시면 조금 빨리 끼실 수밖에 없는데 대략적으로 그래도 한 1, 2주는 조금 조심해서, 왜냐면 이제 렌즈나 어떤 그런 화장 가루 같은 것이 들어가면 염증이나 아니면 쌍꺼풀이 풀리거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시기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미리수는 사실 정확하진 않은 게 환자마다 피부 늘어짐이나 눈 구조가 달라서 모든 분들한테 이제 일치하는 건 아닌데, 대략적으로 설명드리면 우리가 남성분들 속쌍, 무쌍 정도를 보시면 우리가 속눈썹 라인부터 한 4, 5mm 정도의 높이라고 보시면 절반으로 나눴을 때 뒤쪽에 한 절반, 3분의 1 정도가 살짝 라인이 보이는 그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뭐 5, 6mm 정도 제일 자연스러운 느낌의 인라인이 그 정도 느낌이 될 것 같고요. 6, 7mm? 인라인 중에서 어쨌든 외측으로 가장 뻗는 제일 높은 느낌의 라인을 in-out이라고 하잖아요. 그 정도 느낌이 될 수 있고요. 세미아웃, 우리가 몽고주름 위쪽부터 시작하는 앞머리가 살짝 보이는 라인이 7, 8mm 정도부터 시작을 한다고 대략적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8mm 이상이 될 수 있는 그런 라인이 좀 더 가장 화려한 아웃라인 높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커지죠. 눈 수술은 대부분 어느 정도 드라마틱하게 눈이 또렷하고 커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물론 이제 실눈이더라도 피부가 덮여서 그런 건지 눈뜨는 힘이 약해서 그런 건지 눈 구조 때문인지 여러 가지를 봐야 하지만 어쨌든 라인을 잘 잡고 라인이 풀리지 않게 눈뜨는 힘을 강화해 주면서 수술하게 되면 우리가 보통 말하는 검은 동자는 또렷하게 커지고 쌍꺼풀 라인은 너무 두껍거나 소시지처럼 보이거나 너무 낮지 않은 선에서 알맞은 정도로 이쁜 눈 라인이 형성될 수 있을 겁니다. 일단은 상담할 때 원하는 느낌의 높이나 연예인 사진들을 가져오신 거는 상담하기 되게 수월하고 좀 더 얘기해드리기가 편합니다. 무조건 된다 이런 게 아니고 너무 과하거나 될 수 없는 것들은 좀 더 설명드리기 편하고요. 한 가지 조심스러운 건 너무 높은 과한 느낌의 높이 있잖아요. 그런 높이를 원하시는 경우에 우리가 쌍꺼풀 라인을 잡는 대로 그런 느낌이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건 이제 눈 뜨는 힘이나 눈과 눈썹 사이의 거리, 여러 가지 눈 구조 같은 것들, 함몰눈인지 돌출안인지랑 여러 가지가 연관이 되기 때문에 무턱대고 그냥 높은 라인, 무턱대고 이제 너무 넓게 트임을 한다거나 과한 이런 것들만 아니면 그래도 충분히 개선되는 선에서는 이쁘게 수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분은 비절개 눈매 교정과 안쪽에 조금 도톰한 부분 지방을 조금 제거하고 앞트임을 하셨던 분인데요. 정말 낮은 높이로 속쌍이 있으셨던 분이기 때문에 쌍꺼풀이 없다라고 생각하셨던 분이고, 검은 동자가 어쨌든 덮여 있고 피부 자체가 조금 도톰하게 보이면서 위쪽에 지방들이 도톰하게 있었던 분이십니다. 그리고 앞쪽에 몽고주름이 좀 있어서 조금 답답한 느낌이 있으셔서 비절개 눈매 교정으로 라인을 이쁘게 잡았고요. 대략 뭐 인아웃 정도 느낌이셨고, 눈매 교정을 각 포인트 해주면서 좀 더 또렷하게 검은 눈동자를 보이게 해드렸고, 앞트임은 과하게 하지 않으면서 조금 더 시원한 느낌으로 앞으로 터줬기 때문에 자연스럽고 이쁜 눈 라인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환자분은 짝눈이시죠. 한쪽만 쌍꺼풀이 있으시고 다른 쪽은 라인이 잘 안 잡혀 있기 때문에 위쪽에 이런 겹주름들도 보이기 때문에 어떻게 수술할지 고민을 하셨던 분인데, 물론 절개법을 했을 수도 있지만 이분 같은 경우에는 비절개로 우측 눈에 맞춰서 조금 더 높여서 라인을 잡으면서 눈매 교정을 통해서 조금 더 또렷하게, 원래 있던 쌍꺼풀 라인과 높이가 차이 나진 않지만 조금 더 또렷한 느낌이 됐고요. 없거나 겹주름이 있었던 부위는 풀리지 않을 정도로 이쁘게 라인이 잡히면서 비절개 눈매 교정만으로도 충분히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됐던 수술 케이스였습니다. 네, 오늘은 학생분들 눈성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꼭 학생분들이 아니시더라도 처음 또는 뭐 두세 번째지만 눈수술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 이 정보가 유익했으면 좋겠고요. 병원 오셔서 충분히 상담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에이비성형외과 박성훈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